굿모닝.
삼 분 꿀송이.
삼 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삼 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 매일 성경 본문 열왕기하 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중 열왕기하 육 장 십일 절 말씀을 함께 마음을 다하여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아람 왕의 마음이 불안하여 그 신복들을 불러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이스라엘 왕과 내통하는 것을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열왕기하 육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자기에게 말하여 경계한 곳으로 사람을 보내 방비하게 하므로 아람 왕의 마음이 불안하여 신복들을 불러 말합니다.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이스라엘 왕과 내통하는 스파이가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정말 왜 이렇게 불안한지 아람 왕은 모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람 왕은 왜 마음이 불안한 것일까요? 마음이 불안한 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불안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아람 왕과 대조적으로 이스라엘 왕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 선지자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어떤가요? 적이 쳐들어와도 어디에 매복하고 있을지 불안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이 불안합니까? 그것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고 떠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불안함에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너무 간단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미 우리 안에 역사하고 계신 하나님을 다시금 바라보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신다니 이 얼마나 황송한 일입니까? 그런데 우리는 이러한 황송한 일을 잊어버리고 누리며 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특권을 주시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삶 가운데 불안하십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것을 기억하며 넉넉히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목요일 아침 먼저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찬양합니다. 저희들 안에 고백하지 않은 못한 숨은 죄들이 있다면 이 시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과의 교제를 방해하는 악한 영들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다 떠나갈지어다. 아멘. 이 시간 오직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신데 여전히 불안하게 살아갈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안에 불안은 사라지고 주님 안에 평강이 찾아왔음을 잊지 않고 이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은혜를 잊지 않고 매일매일 구주와 함께나 죽었으나 구주와 함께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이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보며 사는 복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환우들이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일일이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심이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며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사망의 권세가 무너져 내렸음을 기억하며 각자의 자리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한국에 있는 많은 주님의 자녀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여러 가지 힘든 일이 있다면 주님께서 굽어 살펴주시고 그 모든 가운데 주님 붙들고 넉넉히 다시 일어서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세계 곳곳이 전쟁과 기근과 자연재해로 신음하고 있습니다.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온전히 주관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생명 내어주셔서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